안녕하세요. cestlavie입니다. 여러분 요새 해외여행 자주 가시죠? 여행 가실 때 호텔 예약은 하고 가시죠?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온라인 플랫폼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또 한국말로도 굉장히 번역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예약을 하기는 하는데요. 하고 나서 내가 예약이 잘 됐나? 그리고 우리 커플이 또는 우리 가족이 묵기에 적당한 객실을 제대로 한 게 맞나? 뭐 조식을 포함한 게 맞나? 뭐 좀 궁금하기도 하고 꼭 확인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호텔에 직접 이제 이메일을 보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메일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제가 상황을 하나 드릴게요. 2.5세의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이 trip.com을 통해서 객실을 이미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메일을 통해서 예약을 확인하고 또 이왕 보내는 김에 고층 객실 그리고 아기 침대를 세팅해달라는 요청을 하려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이메일을 써볼까 하는데 첫 번째로 어떤 내용이 필요할까요? 일단은 이제 보낼 호텔 이메일 주소가 필요하겠죠. 보통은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하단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내가 예약한 그 내 예약 정보에 대해서 이제 제공을 해줘야 되겠죠. 뭐 어떤 사이트를 통해서 예약을 했고 또 어떤 날짜에 어떤 이름으로 예약을 했다. 또 예약 번호가 있으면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약 번호는 항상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또는 요청 사항이 있으면 그 내용을 이메일에 담아서 보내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내용으로 한번 이메일을 써봤습니다. 자, 함께 볼게요. 자, 이메일 제목은 To confirm my booking. Reservation number 12345. 내 부킹을 확인하고자 한다. 또 예약 번호는 12345번이다. 자, 여기서 RSVN은 reservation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NO 점은 number, 이제 번호고요. 이렇게 제목만 봐도 그 직원이 한 번에 어떤 것을 요청하는지 또 어떤 예약인지 딱 보일 수 있겠죠. 호텔 직원도 굉장히 바쁩니다. 이메일도 계속 들어오고 전화도 계속 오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바쁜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가 이제 요약 요약된 내용만 전달을 주고 받으면 윈윈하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제목 또 이메일 내용도 항상 그 주저리 주저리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요점만 간단하게 하면 돼요. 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Dear Reservation Team, 예약실 직원 팀에게 Greetings from Seoul. 서울에서 인사드려요. 굳이 서울이라고 뭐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내가 한국 사람이다 라는 함축적인 의미로 이렇게 보통 인사 겸 사용합니다. I booked a room in your beautiful hotel via tree.com for 19th to 24th of April. 내가 객실 하나를 예약했다. 너의 아름다운 호텔에. 이거는 뭐 너의 호텔에 이제 꼭 머물고 싶다 하면서 칭찬해주는 느낌인 거죠. tree.com을 통해서 4월 19일부터 24일까지 예약 번호는 12345번이다. 이렇게 한 줄에 뭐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심플하죠? I would like to make sure that this room is suitable for two adults and one kid, 2.5 years old, with one king bed. Can you please confirm? 자, I'd like to make sure, 확실히 하고 싶다. 이 객실이 성인 둘, 그다음에 2.5살의 아이 한 명을 위한 객실이 맞는지, 그리고 king bed가 들어간 게 맞는지. King bed는 이제 두 명의 성인이 묵을 수 있는 큰 double bed를 말하는 거죠. 이거와 반대는 twin bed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인용 침대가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그게 twin bed죠. Can you please confirm? 확인 좀 해줄 수 있겠니? 자, 어떠세요? 이 두 문장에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뭐 my reservation number is 다다다다다다 I booked my room through 뭐 tree.com 뭐 여러 문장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이 두 문장만 갖고 계시면 아주 심플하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요청사항이 있으실 때 마찬가지로 number one, number two 딱딱딱 아주 쓰는 사람도 보기 좋고 또 호텔 입장에서도 답변을 해주기가 아주 심플하겠죠. Number one, we wish to stay on high floor if possible. 우리는 고층에 가능하다면 머물고 싶습니다. Number two, we wish you can set up a baby cot, extra bed, extra blanket for my son before check-in. 나는 네가 그 아기 침대 하나를 세팅해줬으면 좋겠어. 또는 뭐 extra bed가 필요하시다면 extra bed. 이건 간이 침대인 거죠. 이거 성인용 뭐 유치원생부터 성인들까지 이렇게 누울 수 있는 extra bed입니다. 그 다음에 extra blanket은 여유분의 이불.
그죠? 보통은 baby cot, 그 애기 침대하고 여유분의 이불은 무료로 제공합니다. 대신에 extra bed는 보통 1박당 얼마 이렇게 지불을 요구하죠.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체크인 전에 미리 얘기를 해서 세팅을 해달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당일에 가서 요청하면 그 재고가 없을 경우도 있거든요. 미리 정말 필요하시다면 미리 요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I appreciate your support and look forward to staying with you soon. 너의 support 굉장히 고맙고 많이 들어보셨죠? Look forward to ing. 우리 학교 다닐 때 많이 해보셨잖아요. 기대하고 고대한다. 너와 곧 stay, 묵을기를 정말 기대하고 있다. 뭐 staying with you 해서 뭐 너랑 우리 객실에 같이 머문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너희 호텔에서 빨리 머물기를 기대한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Best regards, cestlavie. 이렇게 이메일 보내시면 굉장히 심플하고 받는 사람도 이해가 확 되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첫 번째, RSVN number 이렇게 심플하고 프로페셔널하게 예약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예약했을 때 요청한 것들을 물론 회신으로 답변 뭐 해주겠다라고 답변이 오겠지만 체크인 시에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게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누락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객실에 올라가서 체크인 했는데 애기 침대가 해준다더니 안 돼 있네. 또 이러면 뭐 전화해야 되고 내려가서 확인해야 되고 하니까 체크인 하시면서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I requested for high floor. 나 고층으로 요청했었어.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 키를 받았는데 3층이야. 어? Is my room on high floor as requested? 뭐 내가 요청한 대로 이거 고층 맞아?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아니면 a baby cot is already in the room. 뭐 내 아기 침대 그 객실에 이미 세팅됐니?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호텔에 이메일 영어로 보내는 거 함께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께 영상 찍어볼게요. 감사합니다.